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요즘 임장교육을 받기 위해서 매일 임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6월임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너무 힘듭니다. 임장교육 현장에서 수강 동기생들의 지치지 않는 학구열로 정말 매일을 핫하고 행복하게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다시피 저희 구독시원 경매학원 대표님께서 부동산 분야에서 그중에서도 토지 분야의 전문가시잖아요. 그러다 보니 토지에 관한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수많은 질문 중에 토지 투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았는데요. 오늘은 그 해답을 대표님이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주디님, 오랜만에 뵈요. 주디님, 임장교육에 꾸준히 나오시더니 살은 좀 빠지는 것 같고 피부는 아주 저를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열정의 증표죠. 대표님 말씀 따라 아는 만큼 보인다고 요즘 임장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동기들이랑 한 팀이 돼서 배우다 보니까 너무 즐겁고 재미있어서 뭐든 좋습니다. 얼굴이 타면 더 섹시해 보이지 않을까요?
하하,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많이 알고 싶으셨던 토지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것, 이 부분이 너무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당연히 궁금해하셔야 하고요. 아셔야 합니다. 알고 실행하기만 하면 성공하는 거니까요.
정말요? 대표님 15분밖에 시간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전부 알려드릴 수 없고요. 그래도 기본사항도 모르고 투자 실패해서 오시는 분들이 하도 많으시니 굵고 짧게, 첫 번째, 토지 투자를 처음 하신다면 반드시 어떤 곳에 토지 투자를 해야 하는지, 어떤 곳에 토지 투자를 해야 할지 큰 틀을 정해야 하는데요. 쉽게 말해 나무가 아닌 숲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초보라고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반드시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토지 투자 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까지 더불어 알려드릴게요.
아, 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첫 번째, 토지 투자를 하려면 큰 틀을 정해야 한다고 하셨잖아요. 즉, 나무가 아니라 숲을 봐라. 그게 무슨 말인가요?
부동산 투자 중에 아파트 투자가 가장 쉽잖아요. 근데 아파트 투자할 때도 성공적인 투자에는 몇 가지 기본적인 조건이 있는데 이 조건에 맞는 아파트를 구하게 되면 시세 차익을 쉽게 얻게 되고 환금성 또한 탁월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죠. 토지도 마찬가지예요. 토지도 시세차익 또는 단기적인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 기본적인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조건에 맞는 토지를 찾으려면 땅 하나하나 찾아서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에 맞는 토지를 큰 틀 안에서 찾는 거죠. 예를 들어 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토지 투자를 할 때면 매매 또는 경매에 나온 물건을 찾고 그 물건에 투자할 수 있는지 없는지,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물건 하나로 분석하고 알아보고 자기 상황을 살핍니다. 이건 나무를 보는 거예요. 큰 틀을 정해야 한다. 숲을 봐야 한다는 것은 시세 차익이 날 수밖에 없는 곳, 즉 개발 호재가 많은 곳을 연구하고 알아본 후 얻어낸 결과로 지역을 설정해서 그곳의 매물을 찾는 것을 숲을 보는 투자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사실 저도 학원에서 배우기 이전에는 제 금액대에 맞는 땅만 찾으러 다녔어요. 경매 물건이 올라오면 투자가 가능한지 이게 돈이 되는지 그때부터 찾아보게 되고, 근데 큰 틀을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되니까 그 호재 지역에 땅을 찾고 없으면 심지어 팔라고 설득을 해서 찾았더니 진짜 수익이 되고, 이런 경험을 하면서 진짜 이론이 살아 움직이는구나 하고 감탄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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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큰 틀을 정하는 조건만 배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아무것도 모르는 투자 초보라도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투자 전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것 또한 너무 간단한데요. 우리 학원에 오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토지 투자를 잘못하시거나 기획부동산에 사기를 당해서 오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이분들은 토지로 돈 번 사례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배워서 알기 때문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묻지마 투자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투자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알려드리려고요.
네, 대표님, 진짜 이 내용은 정말 정말 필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토지 투자는 농지 또는 임야일 때 사서 그 땅에 아파트가 들어오거나 또는 상업지가 되어 수십 배의 수익 창출을 만들어내는 투자를 합니다. 주디님은 이런 투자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 좋죠. 농지였던 제 땅에 아파트가 세워진다면 요즘은 예전처럼 헐값에 수용되는 것보다 아파트로 받을 수도 있고 환지로 용도가 변경된 땅을 받잖아요.
맞아요. 그럼 토지가 수십 배의 수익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는 농지가 농지로 있어서는 안 되고 아파트든 상가든 도시를 이루면 되는 거죠. 이는 쉽게 말해서 내 땅을 밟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땅값은 올라간다. 이 말 맞죠?
네, 그렇죠.
농지로 이루어진 시골보다 당연히 사람이 많이 살고 사람들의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땅값이 높을 테니까요.
정확해요. 그게 답입니다. 사람들이 내 땅을 많이 밟고 환경 조성을 하면 되는데 이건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고 개인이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주디씨가 땅을 샀는데 주디씨 땅을 밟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면 그만큼 지가 상승을 하는 건데 이건 개인이 할 수가 없는 거죠. 내 땅을 밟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건 내 땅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산다는 것이고 일터나 병원이 많다는 것을 뜻해요. 대한민국은 도시를 무분별하게 개발하는 것이 아니고 국토종합계획, 광역도시계획 등을 통해서 도시가 지향하는 바람직한 미래상을 미리 제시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을 도시기본계획에 담아서 도시의 발전 방향을 구체화하고 현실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저는 미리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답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표님, 국가가 도시를 발전시키기 위해 미리 계획하고 실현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는 도시기본계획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하하, 맞습니다. 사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국가가 작정을 하고 도시개발을 하겠다고 타당성도 검토하고 주기적으로 계획을 보완하고 또 변경하고 수립하여 이뤄나갑니다. 때문에 시세차익을 위해 토지 투자를 한다면 반드시 국가에서 만든 도시기본계획을 분석하고 연구해서 거기에서 얻고자 하는 정보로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대표님, 도시기본계획을 알고 분석해야 한다.
음,
이걸로 끝이 아니잖아요.
음.
학원에서 교육해 주시는 것처럼 이론을 실전에 돈이 되는 실전 팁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주디님이 오늘 엔지를 많이 내서 벌써 뭐 15분이 지났어요. 근데 실제로 이론을 이용해 돈이 되는 과정을 살짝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